안녕하세요, 트랙터 리뷰 채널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농기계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농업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신형 미니 콤바인 하베스터, 바로 바순다라 미니 벼 콤바인 하베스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벼 트랙터 소규모 농가와 협소한 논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이 기계는 농업의 새로운 혁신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바순다라 미니 벼 콤바인 하베스터는 최신 기술과 농민의 편의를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. 무엇보다 소형이면서도 높은 작업 효율을 자랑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. 크기가 작아 협소한 공간이나 좁은 이랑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며 대형 콤바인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확 능력을 보여줍니다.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컴팩트하고 실용적인 외관이 눈에 띕니다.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내구성이 뛰어나고 강력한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작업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농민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료 효율도 크게 개선되어 적은 비용으로 많은 면적을 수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수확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낟알 손실률인데요. 바순다라 미니 벼 콤바인 하베스터는 첨단 탈곡 및 분리 시스템을 적용해 곡물 손실을 최소화하고 깨끗하고 균일한 결과물을 제공합니다. 이 덕분에 수확 품질이 높아져 농민들의 만족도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운전자의 편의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. 조작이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인체공학적인 좌석과 넓은 시야 확보는 장시간 작업의 피로를 줄여주며 직관적인 레버와 패널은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또한 이 하베스터는 유지보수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요 부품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청소와 점검이 간편하며 부품 교체 또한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농번기 동안 기계 고장으로 인한 불편을 최소화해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바순다라 미니 벼 콤바인 하베스터는 소규모 농가뿐 아니라 중소규모의 농업에도 적합하며 특히 벼농사가 많은 아시아 지역 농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동안 대형 콤바인을 사용하기 어려웠던 농가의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. 이 기계가 가져올 변화는 단순히 수확 과정의 효율성에 그치지 않습니다. 농민들의 노동 시간을 줄이고 더 나은 품질의 쌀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농업 전체의 생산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농업의 미래를 한 단계 앞당기는 기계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바순다라 미니 벼 콤바인 하베스터의 특징과 장점을 살펴보았습니다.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농민들의 새로운 파트너가 될 이 기계가 앞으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 확신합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많은 농기계 리뷰와 최신 소식을 원하신다면 트랙터 리뷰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트랙터 리뷰 채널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농기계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농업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신형 미니 콤바인 하베스터, 바로 바순다라 미니 벼 콤바인 하베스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벼 트랙터 소규모 농가와 협소한 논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이 기계는 농업의 새로운 혁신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